자, 엄마 축구 라이브 합니다. 자, 각오 한마디씩 해주세요. 자, 어떤 각오로?
부셔버리겠어요.
부셔버린답니다. 자, 각오가.
어, 뭐라 해야 되노? <laughs>
<laughs> 자, 각오는 뭐라 해야 되노? 자, 연습 중이십니다.
와. 그래, 나영이 연습하는 모습 있어.
자, 각오 한마디 해주세요.
아, 지금 찍고 있는 거야?
<laughs> 네, 라이브 하고 있는 건데.
아, 저 너무 힘들어가지고 연습을 이제 그만하고요. 저 실전에서 보여드리겠습니다.
아, 네.
네.
근데 우리 사십 분, 사십 분.
저 엄마 잘 막는다. 나 세기도 세더라.
아, 지금 다른 팀, 다른 팀 분석 중이십니다.
우리 첫 팀이야, 염기훈. 아, 그래?
어? 형님. 네, 지금 뭐 라이브 하고 있는데, 형님? <laughs> 네, 형님. 자, 라이브 중에 뭐 여쭤보려고, 뭐 궁금한 게 있어서 전화했었나 봐요. 자, 우리 아이들.
나는 이제 앞으로 내가 농구 아니면 믿지 않.
아, 추워?
아니요.
추워?
아니요. 안 추워요. 안 추워요.
안 추워요.
나도 바로 출발해가지고. 추워요.
아이, 추웠어?
네?
추웠어?
네.
형님, 이거 유튜브 라이브 되고 있는지 한번 확인만 해주세요. 내 핸드폰으로 해가지고. 인준 안 추워?
응.
안 추워?
뿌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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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유튜브에 나요?
자, 어.
유튜브.
자, 엄마들 이제 찰 건데 어떨 것 같아?
좋아요!
아니, 잘할 것 같아, 못할 것 같아?
못할 것 같아요. 못할 것 같아요. 못할 것 같아요.
자, 응원, 응원 한마디씩 해주세요.
화이팅! 화이팅! 너무 잘해요.
야, 우리 엄마들도 더 잘해. 자, 엄마들 화이팅 한번 해줘.
엄마들 화이팅! 화이팅! 엄마들 화이팅! 맘마보이 화이팅!
나오고 있는 거 맞죠? 내 걸로 오랜만에 해가지고.
음, 내 거에서는 조회가 안 되지.
소리가 안 된다고?
아, 조회가 안 되지. 안 나오지 왜?
아, 형님 걸로 하면 안 돼.
어, 그때 건 안 돼. 내 건, 다른 사람 거야.
유튜브 확인 좀 해주세요.
유튜브 한번 확인해 봐. 어, 내 걸로는 안 되네. 내 걸로는 저기
되고 있... 아, 되고 있어요?
자, 코치님.
네.
자, 어머님들 오늘 하시, 하는데 어떨 것 같으세요?
네. 네?
어떨 것 같으세요? 일 등.
차, 차는 거 봤는데 우승은 좀 힘들 것 같아.
네. 아, 힘들 것 같다.
<laughs>
또 어떻게 얻어 걸릴 수 있지 않겠습니까?
그래도 뭐 전에 했던 거 있으니까.
자, 엄마들. 그렇지. 엄마들 화이팅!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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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곧 경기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라이브를 너무 일찍 켰나봐요.
엄마부 승부차기 선수들 제외한 나머지 분들은 밖으로 이동 부탁드리겠습니다.
여기구나.
다시 한번 안내 말씀드리겠습니다. 엄마부 승부차기 경기 진행으로 인해 나머지 분들은 경기장 밖으로 이동 부탁드리겠습니다.
뭐 껐다 켰다 하기 저기 하니까 그냥 계속 켜놓을게요. 그냥 이렇게. 너무 빨리 킨 것 같아요.
A구장 이천축구센터 제이에스에프씨, 동탄 이든 에프씨, 양주시티 에프씨 A구장으로 와주시기 바랍니다.
저희 여긴가요?
그런 거 같아.
어.
아, 죄송해요. 이천축구센터 제이에스에프씨 A구장, 에이치알 풋볼클럽 부산 피이씨 레드 A구장으로 이동 부탁드립니다.
자, 다른 엄마들 실력 이 정도 됩니다.
동탄 이든 에프씨, 양주시티 에프씨, 염기훈주니어, 경기 에프씨케이.
우리가 더 나은 것 같은데. 오, 오, 저 아줌마 세네요. 저 아줌마 세.
어머님들 계속 경기가 밀릴 수 없습니다.
저렇게 해놓고 이제 경기 나가가지고 이제 골대 바깥으로 차는 거예요.
부탁드리겠습니다. 연습 그만해주세요.
오, 저, 어우, 저 아줌마 찰 줄 아는데? 저 아줌마 축구를 했었던 것 같아요, 저분. 키퍼.
너무 멋있어. 전에도 야구에 나오셨던 거
어머님들과 지도자 이외에는 나머지 분들은 경기장 밖으로
이런 대회만 찾아나가, <laughs> 찾아다니는 부모들이 있는 거 아니에요?
어디 팀이야?
이동 부탁드리겠습니다.
어디서 예전에 있었던 것 같은데.
아, 추운데? 아, 연습하러 가나?
앞으로 나오세요. 나오세요.
오, 연습하러.
경기장 안에는 선수와 지도자 말고는 계실 수 없어서 운동장 밖으로 이동 부탁드리겠습니다.
아니야, 여기 들어오지 말래.
아, 우리 또 들어오지 말래? 그래. 아, 우리 좀 옷 좀 맞추고 할걸. 어?
야, 오른발 내밀어. 오른발 내밀어. F C K F C K.
어떻게 사진이요?
왜 형수님? 형수님 나가셔?
누구, 누구 옷이야?
어?
누구 옷이야 그거?
어? 지... 형님 지역이 어디 갔어요? 아, 여기 있구나. 아, 라이브를 너무 빨리 켰나봐. 난 저기서 뭐 하길래 난 바로 하는 줄 알고 막 켰는데 아니었어. 네. 아, 저 핸드폰.
뛰어준다 예건아, 하지 마라. 하지 말라고 말을 안 들어.
지금 몇 분이에요, 형님? 삼십 분부터 한다고 그랬는데? 코치님! 네. 여기 잠깐 봐주셔야 될 것 같아요. 위험한 걸 막 들고 다니는 애기가 있어요.
어디서 주워? 어디서 났어?
어? 빨리 아빠 주라고.
야, 빨리 아빠 또 내가 어디 하나 뭐 하나 뺏었는데 또, 또, 또 있네?
민준, 엄마들 잘 할 수 있을 것 같아?
네.
왜 피해? 어, 재석이. 엄마들 잘할 수 있을 것 같아?
네.
잘할 것 같아? 재석이 엄마 엄청 잘, 엄청 세게 잘 때리시던데? 재석이가 알려줬어?
전화 일로 와봐.
아니야?
맞아, 다 이대, 다 이대.
재석이 보고 배웠나 본데 엄마가. 아니야?
어?
이따 응원 열심히 해.
엄마부 풋살 매치 페널티킥에 선수들과 오십 센티미터 더 들어가 주시기 바랍니다.
야, 우리 조이 일이래. 야, 우리 조이 일이래.
코치님 저희 조 일 위에요? 조 일 위?
아빠부 풋살 팀 선수들 거기 받아주시기 바랍니다.
저기 조 일 위. 어.
아니야. 그래? 오 대 영인가?
어, 그래요?
아니야, 걔네가 오 대 영이야.
아, 그래요? 지혁이 형이 그러는데? 아니 아니야.
괜찮아. 야, 여기 예선전 등수는 아무 의미 없어.
이 위야 우리?
어, 이 위래. 근데 더 좋을 수도 있어.
오 대 영이래.
그러니까 재밌게 해. 알겠어? 져도 되고 저기 해도 돼. 알겠지?
우리는 그러면 우리 삼이랑 붙는 거야?
그, 어, 모르겠네. 다른 조 몇이랑 붙었지? 자, 어머니도 뭐 저기서 뭐 하시네요. 뭐. 저쪽은 유니폼도, 유니폼도 입고 왔네. 저 뭘. 우리 몇, 누구랑 붙는 거예요? 염기훈? 자, 자, 어머님들 긴장이 많이, 많이 하시는 것 같아요.
염기훈인가?
표정이. 화면이 잘 나올려나 모르겠네. 확대를 해가지고. 자, 선수 입장하십니다. 화이팅, 화이팅!
뭐야, 키퍼 바꿨어? 하인 엄마 키퍼 보는 거야?
어, 하인 엄마.
그럼 우리 조일이 아닌 거야?
저, 저 예건이 엄마, 예건이 엄마.
너네 누구랑 해야 돼?
붙어. 충훈이가 봐도 붙어서 앉아.
여기서 이렇게 찍으면 되나? 자, 심판한테 뭐 설명을 듣고 있어요. 뭐, 뭐 선을 나오면 안 된다, 자기 전에 이런 거 설명하시는 것 같은데, 아이, 어머니도 차는데 그냥 봐주지. 뭐 저런 것까지. 어, 우리가 먼저 차나 봐요. 자, 예준이 어머니. 예준이 어머니 화이팅! 아! 나갔어요. 괜, 괜찮아! 괜찮아!
연기 화이팅!
오!
자, 우리 재혁이 어머님 화이팅! 우와! 골 넣었습니다. 자, 다음 막아! 아, 아까워요, 아까워요. 자, 이번에는 하연이 어머니 화이팅! 오! 나이스! 오! 오! 오, 되게 잘 찼다고 생각했는데. 자, 이렇게 되면 몇 대 몇이지? 우리가 어? 이길 수도 있겠는데? 골! 오! 오! 난리 났어요. 어, 이게 이거 못 넣으면 우리가 이기는 건가? 아, 잘 찼어요. 잘 찼어. 어, 넣으면 이긴대요. 아, 못 넣... 불안한데? <laughs> 자, 한지원 어머니 불안한데 한번 볼게요. 아, 아깝다. 동점인가봐요. 잘 차, 잘 차시던 분이 차면 되지. 아니야, 아니야. 재혁이 엄마, 재혁이 엄마 먼저 찼으면 좋겠어. 오케이. 우리의 어벤져스. 화이팅! 아! <laughs> 괜찮아! 괜찮아!
아! 아쉽게, 아쉽게 졌습니다. 아쉽게. 어, 보기 좋아요. 상대팀 분들가. 한지훈 어머니, 부담감, 부담감이 컸죠? 잘했어요. 수고하셨습니다.
아, 밥을 일찍 먹으러 가서 좋네요.
아, 그렇죠. 아, 이게 큰 그림이었네. 밥 빨리 먹으러 가려고.
아니야.
자,
아니, 야,
자, 수고했어요. 수고하셨습니다.
안 다치고 가.
이게 밥 마시는 거죠?
야! 밥 맛있는 거 못 먹어! 엄마들 일 등 못해서.
이기셔야죠.
아니 저기 엄마도 잘한다.
아, 잘하네.
잘한 어 잘한다 했어.